오늘은 로마서 1, 2, 3 말씀 묵상 마지막 4장과 15장, 16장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로마서는 철저한 사망 상태인 나, 곧 1, 2, 3에서 1번 인간 상태에 해당하죠. 이런 사망 상태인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 믿음으로 2번 오직 예수입니다. 그 예수로 말미암아 반드시 우리를 살리고 말겠다는 3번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 곧 하나님의 속마음이 잘 표현된 편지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칭의는 결코 율법이나 행위로 전통이나 신앙의 연수로는 우리에게 주어질 수 없습니다. 의롭다 하시는 그 칭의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십니다. 성화, 즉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에 순종하면서 그분을 따라가는 것 역시 우리의 노력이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것 역시 믿음으로 매일 나의 옛사람은 죽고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의 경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열쇠인 믿음, 로마서의 중요한 열쇠이죠. 믿음. 그 믿음조차도 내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즉 나 같은 의심 많은 죄인도 결국 믿을 수밖에 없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포기하지 않는 사랑과 섭리, 그것을 우리가 아브라함의 예로 로마서 4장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서를 마치면서 다시 믿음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14장 1절, 오늘 공부할 첫 장 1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14장을 시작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15장 1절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다시 돌아가면서 로마서를 정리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면, 믿음이 이제 강한 자들이라고 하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 그리고 믿음에 강한 자들은 믿음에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해야 한다. 믿음이 연약한 자에 대한 언급을 하는데, 믿음이 연약한 자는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자일까요?
여러 가지 정의를 우리가 내릴 수 있고 예를 들 수 있겠지만 이 로마서에 이렇게 비춰서 믿음에 연약한 자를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행위와 율법을 계속해서 의지하려고 하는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 자들. 아직도 옛날처럼 행위와 율법을 자꾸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자들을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제 로마서를 공부한 다음에 아마 믿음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중요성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여전히 행위와 율법에 따라 사는, 믿음에 따라 살지 않고 행위와 율법에 매여 있는 그런 우리 형제 자매들이 눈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쉽게 그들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과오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믿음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렇게 보면 아직도 음식 문제 가지고, 아직도 여러 가지 교회 규율과 전통에 관한 문제 가지고 그렇게 꽉 막혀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믿음에 대해서 더 알면 알수록 우리는 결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무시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으로 포용하고 받아들이는 성도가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형제를 비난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서 이렇게 들어온다면, 혹 그들이 이렇게 수준이 낮은 것처럼 보이는 이렇게 교만한 마음이 내 마음에 생긴다면, 그것은 아직도 내가 내 믿음이 내 안에 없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나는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믿음이 없다는 증거가 우리의 그 교만한 마음과 비판하는 마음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믿음을 받은 사람이라면 아무리 연약하고 악해 보이는 사람도 14장 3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믿음이 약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음을 아는 사람이고, 또한 나도 그와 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고, 그런 죄인도 결국엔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예수님께는 충분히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약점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제한과 약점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육신의 몸으로 낮아지셔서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너희들이 말씀이 필요하니, 너희들이 말씀으로만 살 수 있으니 하늘로 올라와서 너희의 필요를 이야기하라고 말씀하지 않고 말씀이 되셔서 직접 이 땅으로 내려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저 높은 하늘에서 우리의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인간의 언어와 비유로 또 인간의 평범한 삶으로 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낮아짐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놀랍고 영광스러운 하늘의 아버지의 성품을 이 땅 아래로 우리 수준으로 내려오신 것이죠. 고린도전서 9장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바울도 예수님처럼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내려가서 그들의 수준에 맞춘 자신의 삶에 대해서 표현하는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 로부터 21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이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아멘입니다. 정말로 바울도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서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믿음이 없는 연약한 자들의 자리로 기꺼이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문화와 관습으로 다가가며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여기 보면은 참 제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 말씀이 여러 사람에게 내가 여러 모습이 되었다고 해요. 우리는 우리 나만의 독특한 색깔을 점점 점점 강하게 만들어서 그걸 유지하고 싶어합니다. 그걸 자부심으로 생각하고 살죠. 이거는 내 색깔이, 이건 나의 그래서 자기의 어떤 그런 것을 전혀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세월이 가면 갈수록 내가 더 배우면 배울수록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내가 달라 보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따라오게는 만들어도 내가 그 사람과 같이 동화되거나 내 것을 버리고 그렇게 그 사람의 모습으로 동화돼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많이 할 수가 없죠. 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자기가 그걸 좋아해서도 아니요, 그게 자연스러워서도 아닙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그 선교사님이 간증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몽고에서 이렇게 선교하러 갔더니 한 상을 차려오는데 전부 다 못 먹는 고기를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상을 차려놨더랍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런 걸 드셔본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소리 안 하고 그거를 끝까지 다 잘 드셨다고 하는 모습을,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저 같은 사람은 참 비유가 약하고 이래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제 돼지고기를 만약에 누가 만들었다. 저는 결코 먹을 수가 없죠. 왜냐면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아플 것 같으니까, 이렇게 토할 것 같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선교지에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식성과 자기의 비유 이런 거는 다 그 포기를 하는 것이죠. 온전히 그들의 관점, 그들의 그것까지도 포기하고 어쩌면 나의 건강까지라도 희생하면서 그들을 어떻게 하면 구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예수님의 모본에서 또한 바울의 삶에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 자신은 점점 내려가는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로 9절에 보면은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보통 나를 위해서 살 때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많이 삽니다. 나를 위해서 살지 못한다는 건 억울하고 손해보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나의 기쁨과 즐거움을 최대한 만족하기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 있지만 이상하게 여전히 그들은 행복하지 못하고 육체적, 정신적으로 점점 더 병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그들과 근본적으로 다르죠. 우리는 예수님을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난 나를 위해 살고 싶은 마음만 가득한 죄인 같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위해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나를 희생하는 노력을 할 수 있을까? 예수를 살기 위해서 나는 뭘 포기해야 하고 뭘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고민을 혹시 우리가 많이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민을 하지 말고 초점을 다른 데다 맞춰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까? 예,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으로 마음 문을 연다면 기다리시던 우리 예수님은 언제든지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우리가 마음만 열어주면은 예수님은 들어오세요. 우리가 억지로 불러들이고 그럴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 우리 삶은 당연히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뭘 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뭘 포기하고가 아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내 삶은 그냥 자연스럽게 예수를 위해 사는 삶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여기 보면은 바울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는 그 고백을 하면서 자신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는 고백을 하면서 십자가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십자가. 이렇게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근거 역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16절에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가 죽으나 사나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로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썩어질 내 자신을 위해 살다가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내 안에 영원히 사시는 분이 계시니까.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서 산다는 것을 우리가 세 가지 모습으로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서 산다는 말은 곧 예수와 함께 산다는 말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 사는 모습은 성령의 전으로 자신을 항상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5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성령의 전인 줄 항상 기억하고 사는 사람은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이제 말씀을 줄이면서요. 13장 11절에 지난주에 우리 박태욱 사모님께서 말씀을 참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로마서 13장 11절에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때 그때보다도 지금 더 가까웠죠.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여러분 그것을 잘 느끼고 살고 계시죠. 보고 계시고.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내 자신을 살피기보다 내 형제의 잘잘못을 따지고 내 형제를 돌아보면서 비판하기에 더욱 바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14장, 15장, 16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너나 나나 다 사망의 몸에서 고통당하는 여전히 곤고한 사람인데 1번의 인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2번, 오직 예수 믿음으로만 살 수 있는 사람들임을 늘 생각하고 믿음이 더 강할수록 다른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확실히 서 있는지 늘 살펴보라는 말씀입니다. 14장 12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다른 사람 쳐다보고 잘하나 못하나 이거 생각하지 말고 내 자신의 그 절망적인 상태, 내 죄와 나의 사망적 이 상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라는 말씀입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자신의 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쳐다보고 비판할 때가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 옛사람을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창조받는 거듭나는 경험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14장 23절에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여러분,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예수님이 오심이 더 가까이 느껴질수록 더욱더 모든 일에 있어서 믿음을 따라 해야 하겠습니다. 모든 개혁도 좋고 말씀 연구도 좋고 봉사도 좋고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믿음을 따라하지 않는다. 그것이 아무리 우리가 힘든 교회 봉사라도 전도라도 선교라도 믿음을 따라하지 않는다면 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하고 있지만 제가 말씀을 이렇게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매일 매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믿음을 따라 제가 말씀을 전하지 않고 믿음을 따라 말씀을 준비하지 않는다. 믿음을 따라 이 자리, 이 말씀 묵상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남의 눈치 보여서 혹은 그냥 뭐 다른 이유로 이 말씀 묵상에 들어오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16장 마지막 절 25절로 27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전하는 기쁜 소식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선포된 말씀으로 여러분을 믿음에 굳게 세우실 수 있습니다. 그 기쁜 소식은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이었습니다만 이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 예언자들의 글을 통해 계시되고 알려져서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유일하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길이 길이 영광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선포된 이 말씀, 이 복음은 여러분을 믿음에 굳게 세울 충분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굳게 잡으시고 우리 모두 믿음에 굳게 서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